여러분, 하늘길이 다시 열렸습니다. 연말연시 맞아서 해외여행 계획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도 여행 갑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 만에 비행기인가요? 이제 다른 건 다 준비됐고 환전만 하면 됩니다. 근데 금리가 너무 올랐어요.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여섯 번 연속 인상됐는데 무려 한국은행 사상 최초. 환율은 올랐다가 내렸다가 종잡을 수가 없고요. 안 그래도 오랜만에 환전하는 거라 헷갈리는데 고금리에 환율은 왔다 갔다 한다고? 대체 언제, 어디서, 어떻게 환전해야 돼? 티끌 모아봤자 티끌이지만 그래도 좀 더 큰 티끌 만들기 프로젝트. 여행 좀 다녀본 이 알파가 야무지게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알파, 고금리 고환율 시대 초보부터 고수까지 환전의 기술입니다. 해외여행이나 환전 경험이 적은 분들을 위해서 기본부터 시작해볼게요. 환전을 검색하면 나오는 환율 우대가 뭐냐? 한국 돈을 외화로 환전할 때 금융회사는 환전 수수료라는 걸 받아요. 이 수수료를 할인해주는 걸 환율 우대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환율 우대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건 수수료를 십 퍼센트만 받겠다는 뜻이죠. 환전은 은행에 가서 하는 게 제일 기본이긴 하지만 앱을 이용해서 하는 게 더 좋아요. 은행이나 증권사 앱으로 환전하면 팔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의 환율 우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환전한 돈은 출국 전에 영업점이나 공항 은행 창구에서 수령하면 되고요. 아, 만약에 돈을 안 받고 출국했다? 그러면 귀국 후에 찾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까먹지 말고 찾으셔야 됩니다. 십일월 현재 우리나라의 오 대 은행인 케이비국민, 신한, 우리, 하나, 그리고 엔에이치농협에서는 앱에서 환전 시 최대 구십 퍼센트의 우대율을 제공하고 있어요. 달러가 구십 퍼센트, 엔화와 유로는 팔십 퍼센트네요. 이벤트로 더 높은 우대율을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환전을 해야 된다면 금융회사 앱을 자주 열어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모바일 뱅킹 서비스인 토스에서도 첫 환전 시 달러, 엔화, 유로에 한해서 최대 백만 원까지 백 퍼센트 환율 우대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현금 들고 다니는 게 귀찮은 카드파 있으신가요? 우리가 해외에서 카드를 긁으면 대략 이런 과정으로 대금 정산이 돼요. 현지 금융사, 비자나 마스터 등 국제 브랜드사, 국내 금융사, 국내 카드사를 거치면서 수수료가 붙죠. 그래서 만약 한국에서 사용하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그대로 쓰고 싶다면 그 카드를 해외에서 이용할 수 있는지, 결제 과정에서 수수료가 얼마나 붙는지를 꼭 확인해야 돼요. 요즘은 수수료를 내지 않거나 이용 금액을 돌려주는 카드들도 많다고 하네요. 만일 나에게 그런 카드가 없다면 요즘 여행객들 사이에서 핫하다는 이 외화 충전식 선불카드를 한번 이용해보세요.
이 트래블페이 카드가 가장 유명한데요. 앱에 외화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식이고 해외에서 출금도 할 수 있어요. 달러, 엔화, 유로의 경우에는 환전 수수료가 아예 없고 해외 결제 수수료, 비자 브랜드 수수료도 없고 월 오백 달러 이하 인출 시에는 출금 수수료가 없다. 이 세 가지의 장점이 여행객들을 사로잡았어요. 기존 카드들보다 대금 정산 과정이 간단한 데다 비자와 협약을 맺어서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충전할 때 미국 달러는 오십 달러, 엔화는 오천 엔의 최소 금액이 있고 남은 충전액을 환불받을 때 환율 변동에 따른 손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해주세요. 현금은 물론이고 카드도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휴대폰 하나 들고 가벼운 여행을 하고 싶다면 카카오페이와 네이버페이를 추천합니다. 평소 연동해놨던 은행 계좌에서 자동으로 포인트를 충전하고 그걸로 해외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네이버페이를 쓸 때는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앱의 우측 상단 페이 버튼을 터치하고 현장 결제를 눌러주세요. 왼쪽 상단의 엔페이를 라인페이로 바꾸면 돼요. 네이버페이 앱도 라인페이로 바꿔주세요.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톡 앱 더보기에서 결제를 누르고 해외 결제를 선택하면 알리페이로 바뀌어요. 카카오페이 앱도 마찬가지로 결제에서 해외 결제를 선택하면 되고요. 간단하죠? 현재 네이버페이와 카카오페이 결제가 가능한 국가들이에요. 만약 일본 여행을 한다면 둘 다 사용이 가능하겠죠? 카카오페이는 쓸 수 있는 나라가 좀 더 많네요. 사용 화면에서 보셨듯이 중국 일 위 전자결제 서비스인 알리페이와 제휴를 맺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가게도 많죠. 결제 내역이 카카오톡으로 오니까 편리하고요. 네이버페이는 환전 수수료와 해외 결제 수수료가 없다고 하네요. 알파에서도 카카오와 네이버 라이벌 대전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 해외 결제 부문에서도 이렇게 경쟁을 펼치고 있었네요. 여행객들이 과연 어디를 더 많이 선택할까 궁금해지는데요. 편리한 거보다 가벼운 거보다 최대로 받는 게 중요한 분들, 이 방법을 주목해주세요. 지폐, 카드, 페이 말고 은행이 가지고 있는 외국 동전으로 환전하는 방법인데요. 은행은 동전을 살 때 매매 기준율의 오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사요. 그리고 팔 때는 매매 기준율의 칠십 퍼센트의 가격에 판매하죠. 지폐와 동전만 딱 두고 비교하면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환전할 수 있는 거예요. 외국 동전을 해당 나라로 보내려면 운송비와 보험료 등이 추가로 든다고 하는데요. 동전 가격의 최고 칠십 퍼센트까지 들기도 한대요. 은행 입장에선 매매 기준율의 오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사더라도 손해지만 고객 서비스 차원으로 동전을 구매하고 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거죠. 십일월 삼십일 환율을 기준으로 계산해 볼게요. 엔화 일만 엔으로 환전할 때 지폐로는 구만 오천사십일 원, 동전으로는 육만 육천오백이십팔 원이 필요해요. 거의 삼만 원 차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방법이죠. 단 무거운 게 괜찮다면. 그런데 무거운 것보다 더 큰 단점이 있어요. 모든 은행에서 가능하진 않고 또 모든 외화가 가능하진 않아요. 은행연합회 외환 길잡이 홈페이지에서 동전으로 환전할 수 있는 곳을 안내해 뒀는데요.
은행에 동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지점에 연락해서 꼭 확인을 해야 합니다. 참고로 저희도 오늘 여기 명단에 있는 은행들에 전화를 걸어봤는데 동전 환전이 가능한 곳이 없더라고요. 아, 만약 동전 환전에 성공했다면 모두 탈탈 쓰고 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행에서 동전을 남겨서 오면 다시 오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팔아야 되니까요. 무겁게 들고 갔는데 손해보면 아깝잖아요. 요즘 환전 수수료를 아끼고 싶어서 당근마켓 같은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직접 거래를 하는 경우도 많죠. 오천 달러까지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경우만 한국은행 신고 없이 거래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오천 달러보다 거래 금액이 큰데 신고를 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돈만 받고 잠적하는 소위 먹튀도 많고요. 문제가 많이 발생하자 당근마켓에선 천 달러 이상 거래, 매매 차익을 노린 반복적인 거래를 아예 금지했을 정도예요. 오랜만에 여행, 좀 더 저렴하게 다녀오고 싶은 건 우리 모두의 공통된 마음이겠죠. 돈 아끼려다 맘고생하지 않도록 주의사항은 확인 또 확인하기, 알파의 환전 꿀팁과 함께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알파 사십칠 초로 마무리할게요. 하늘길이 열리면서 해외여행 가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동안 참고 참았는데 이왕 가는 여행 적은 돈으로 알차게 놀고 싶으신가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알파가 환전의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은행에 직접 가는 것보다는 금융기관의 앱을 활용하기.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끔은 백 퍼센트의 환율 우대를 해주기도 해요. 현금이 번거롭다면 외화 충전식 선불카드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카드도 번거롭다. 네이버페이와 카카오페이도 있습니다. 휴대폰 하나로 가벼운 여행 가능합니다. 최대한 아끼는 게 중요하다면 동전 환전을 추천합니다. 지폐로 환전하는 것보다 꽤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 단점은 동전이 무겁다는 거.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직접 거래를 할 때는 사기나 위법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환전 말고도 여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알파가 즐거운 여행의 동반자가 될게요.